제가 30년 전에 1억 주자. 결혼을 장려해야 된다. 그게 나라 살리는 길이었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이 돈 1억을 어디서 주냐? 사기꾼이다. 코미디다. 이렇게 말했는데 그때 대한민국이 이렇게 될 걸 나는 미리 다 내다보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연구도 하고 예견도 해봤는데 호미로 막을 걸 1년에 45조라는 출산정책 예산을 쓰고 있어요. 산모가 1억 6천씩 가져가야 될 돈인데 하나도 안 주고 다 써버려요. 16개 부처가 놀아가지고 출산 예산 자기들 뭐 다른 돈으로 용도로 다 예산 전용을 해버려요. 그러니까 산모한테는 하나도 안 갑니다. 우리 청소년들은 정보망이 많아서 이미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메이저 텔레비나 이런 것만 보는 노인들은 무조건 그걸 미래를 모르고 그저 많이 텔레비 나오는 사람만 찍어요. 그냥 나라는 자꾸자꾸 망해가는 겁니다.
이번에는요, 청년들을 위한 복지에 대한 공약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.
네.
특히 최근 서울 용산 미군 기지를 청년 주택의 터로 만들고 싶다고 하는 공약이 무엇인지, 네, 구체적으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.
100만 평. 그 용산 미군기지 100만 평은 한강하고 다 있고 남산하고 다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청년들을 위한 주택을 100만 호를 지어서 결혼하는 사람은 무료로 살게 전부 들어가죠. 그럼 그 주택은 뭘로 짓느냐? 거기 상가가 있습니다. 청년들을 100만 가구를 지으면 거기 상주 인구가 300만 명인데 거기에 상가가 쭉 있어요. 그 상가만 분양한 것만 가지고 청년주택을 다 지을 수가 있습니다. 땅은 국가 거니까. 예. 그래서 그걸 무료로 주는데 누구든지 거기서 결혼한 사람만 들어갑니다. 결혼 안 한 사람은 못 들어가요. 그리고 이혼하면 나와야 돼요. 1층은 100만 평이 전부 공원입니다. 차는 전부 지하로 들어가니까 본인이 몰고 들어가지 못합니다. 입구에서 발레가 대줘요. 모든 주차는 자동입니다. 차만 다 갖다 놓으면 갖다 놓고 자기가 시장에서 봐온 물건은 별도로 캐리어가 있어요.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전부 전자동 시스템인데 자동차 도난 사고나 주차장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안 일어납니다. 국민이 주차장을 갈 이유가 없으니까. 그렇게 돼 있고 1층은 전부 잔디밭이에요. 100만 평이. 그리고 기둥들이 한 10m 기둥이고 그 위에 아파트가 들었어요. 그 밑에는 전부 공원입니다. 그리고 그 옥상은 전부 50층인데 그 50층 옥상이 전부 공원이에요. 전부 잔디밭이에요. 그리고 옥상길이 연결이 돼서 그 위에서 서울역으로 갈 수도 있고 남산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옥상을 통해서 한강으로 갈 수도 있고 아래 위가 다 소통이 돼요. 그 위에서도 자전거 주차장에서 자전거 타고 서울 시내 어디든 갈 수 있고 또 밑에서도 자전거 타고 한강으로도 갈 수 있고 아주 그런 특수한 공간을 첨단 주택입니다.
그러니까 엄청나게 상상할 수 없는 최고의 주택을 만들어드리겠다. 모든 국민이 통장에 매달 150이 찍혀야지, 안 찍히면 이건 지금 복지 예산은 안 그렇습니다. 받는 사람이 있고 안 받는 사람이 있고 관심이 없어요. 어떤 특정한 세력들이 혜택을 보고 있다고도 볼 수 있죠. 저희 배당금은 복지 예산이 아닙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나라 돈이 7경인데 5천만 명이 한 사람당 14억씩을 내놓은 거예요. 주식회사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 대표이사입니다. 그러면 국민이 15억씩을 전부 다 내놨으니까 어린애 갓난애도 15억의 지분이 있어요. 그러면 국민이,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국민이 내가 투자한 15억에 대해서 14억에 대해서 배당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국가가 영업을 해서 세금을 610조를 걷었으면 70%는 국민한테 돌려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돼도 월급 안 받습니다. 국가가 낭비할 수 있는 예산이 70%예요. 그걸 국민한테 돌려드리겠다는 거예요. 매월 150만 원. 1억 주면 그냥 받아요! 써먹어, 써먹어.